3-2 몸쪽 지켜봅니다. 삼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황동재 선수가 상당히 대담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이 몸쪽 승부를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아니, 아까 어머니 미용실에 갔는데 전화 오셨더라?
엄마 왜?
아니, 우리 애기가 안 생기니까 무슨 문제가 있나 걱정하시는 거지 뭐.
야, 너 미용실 가서 이 얘기 저기 막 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너?
아니, 무슨 말을 했다 그래 내가.
아 왜? 남편이 밤마다 죽도 못 쓰는 바보 병신이라고 소문을 내다니고 다니지 뭐.
아무 말도 안 했다니까 그래.
아, 새끼들 야구 진짜 더럽게 못하네 진짜. 저것도 야구 선수 아니야 저거. 쌍놈 새끼들 아주 씨.
자기, 나 오늘 잠옷 새로 샀는데 어때?
맞는 건 잘 샀겠지 뭐.
아니, 그러지 말고 나 좀 봐봐봐.
아 진짜 더럽게 재미없네 이것들 아주. 어? 아, 씨.
일로네.
아, 왜 그러는데?
아, 내 말 안 들려?
아 들려 들려. 너 뭐 잠옷 새로 샀다며. 뭐 어떤 애매.
아니, 그러니까 좀 봐주면 안 돼?
아, 넌 뭐 자존심도 없냐? 어? 남자랑 마주 사죽을 못 써. 이게 뭐 섹스 중독이야 변태야 뭐야 너?
뭐, 변태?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어우 아주 막 360을 발정이 난 건지 뭔지 그냥 어우 내가 그냥 무서워서 못 살겠다 아주 나 때문에. 무서워.
야, 뭐 무서워?
아주 내가 두려워 아주 두려워.
야, 지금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야, 너 빨리 일로 안 와? 아, 진짜 열받아 죽겠네. 이 밤에 너 누구야? 남편이 가뜩이나 나를 의심하고 있는데. 아, 경찰서에 신고했다가 경찰이 내 핸드폰이라도 보면 어떡해요. 그러면 나 이혼 당하겠다 싶으니까 신고를 못했지 뭐.
딱 봐도 스팸 문자라서 남편분이 그걸로 의뢰인을 의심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거 보시면 그렇게 말씀 못 하실 거예요.
남편이랑 사이도 안 좋은데 이거 보고 위로받으삼.
자기야 남편 낚시 가고 업됐지. 얼굴 보면 좋겠지만 남들 눈이 있으니까 이거 보고 참 이게 그러면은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가까운 사람인데.
낚시 간 것까지 알고. 설마 애인은 아니죠?
애인 없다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음란 문자 보내는 것도 성범죄잖아요.
자신의 나치 사진을 포함해서 음란 문자를 발송하는 행위 자체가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3조 통신매체 이용 음란 행위 이게 되고요. 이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 또 이게 또 뭐에 해당되냐? 음란물 유포. 그러니까 정보통신망법 위반에 해당돼서 이 경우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돼요. 근데 이게 통신매체 이용 음란 행위가 형이 더 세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정한 형이 2분의 1까지 가중해서 이렇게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거지만 남편이 낚시 간 걸 일단 알고 주변 사람인 확률이 높잖아요.
그쵸.
지금.
100%.
지금이라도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는데
했는데 뭐 문제 있어요?
범인이 누군지 감이 딱 오더라고요.
아, 그 범인이 누군데?
범인이 누구예요?
아, 남편이요!
네?
네? 저기
아휴, 갑자기 남편이라니요. 지금 좀.
네.